바쁜 현대인들에게 즉석 섭취 조리식품은 요리의 수고로움도 덜고 다양한 맛도 즐길 수 있어서 인기가 높은데요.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의 증가로 이 같은 간편식 시장 매출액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고 소비 트렌드까지 급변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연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조리해 먹는 가공식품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최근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최근 사 년간 가공식품 매출액 추이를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분석엔 대형 할인마트, 온라인마켓, 체인형 슈퍼마켓, 편의점 등 전국 사천이백 개 소매업체의 판매 데이터를 집계했으며 전체 소매 유통시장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반영했습니다. 분석 대상은 즉석 섭취 조리식품, 김치, 떡, 라면, 양념장류 등 삼십칠 개 가공식품입니다. 매출액이 증가한 품목은 즉석 섭취 조리식품이 연평균 이십오 점 일 퍼센트로 가장 가파르게 상승했고 김치, 떡, 액상커피, 액상차 순입니다. 이는 식생활에서 간편함을 추구하는 경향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식재료를 손질해 요리하는 소비자들이 줄어 요리에 활용되는 가공식품 매출액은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설탕이 연평균 구 점 육 퍼센트로 가장 크게 줄었고 밀가루, 고추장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 밖에 빙과와 조제커피의 연평균 매출액도 각각 육 점 구 퍼센트포인트, 사 점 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즉석 섭취 조리식품은 일 인 가구와 맞벌이가 증가하면서 편의성이 중요, 어, 중요시됨에 따라서 식생활 소비 트렌드 변화가 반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명절엔 손님맞이 이슈로 식용유와 참기름, 전통기름류, 부침가루, 튀김가루 등의 소비율이 높았고 육가공품은 추석과 설이 포함된 일 분기와 삼 분기에 매출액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또한 농식품부와 농경연은 삼십칠 개 가공식품의 향후 성장성 분석을 성장, 유망, 둔화, 위축 네 가지 범주로 분류했습니다. 시장 점유율과 지난해 대비 판매액 증가율이 모두 높은 성장 품목엔 즉석 섭취 조리식품, 액상커피, 탄산음료, 발효유가 포함됐습니다. 김치, 떡, 만두는 유망 품목에 올랐고 라면, 우유, 과자 등은 둔화 품목으로 분류됐습니다. 시장 점유율과 지난해 대비 판매액 증가율이 모두 낮은 위축 품목엔 양념장류 및 전통 기름, 조미료 등 조리용 식재료가 포함됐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영경입니다.